안녕하십니까, 불스입니다. 자, 오늘 십구 강 스프링 열아홉 번째 시간 스프링 엠브이씨 게시판 네 번째 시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스프링 십팔 강에서 우리가 글 어, 작성하는 거, 그 다음에 작성한 글을 보는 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지난 시간까지 여러분이 학습을 쭉 따라오셨다면 여러분 이제는 어, 뭐 전체적인 구조는 다 완전히 이제 숙지가 되셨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는 글 수정과 modify와 글 삭제, delete 하는 거 그리 어렵지 않게 여러분이 쭉 한번 같이 어, 학습을 해 나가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전체적인 구조는 글 쓰고 글 보고 그다음에 리스트 처 어, 지난 시간에 만들었던 리스트 페이지 만드는 거와 거의 대동소이합니다. 그리고 어, 스프링에 뭐 많은 기법이 들어간 게 아니라 어, 우리가 어, 했던 제이에스피나 servlet에 있는 기능들이 거의 다 들어갔기 때문에 여러분이 그다지 어렵게 어, 학습을 하시지 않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글 수정 페이지 만들고 글 삭제 페이지 만드는 것까지 한번 같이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면 글 수정 페이지예요. 그래서 어, modify로 들어왔을 때, 자, post 방식이네요. modify로 들어, 어, 요청 경로가 들어왔고 method post 방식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그때 request servlet 어, HTTP servlet request 객체 모델 객체 받고요. 자, 우리가 그동안 했던 대로 똑같이 모델에다가 add attribute, 그 다음에 command 객체 modify command에서 command에 execute 해주고요. 그 다음에 redirect로 리스트로 보냅니다. 자, 이게 modify겠고, 그 다음에 modify 음, command 서비스에서는 id, name, title, content를 가지고 어, DAO 객체를 보냅니다. 여기서 하는 일은 뭐 별로 그렇게 어, 예상을 할 수가 있겠죠. 쉽게 예상할 수가 있겠죠. 어떤 일을 하냐면 여기서 들어온 id, name, title, content를 가지고 글을 업데이트, 다시 수정하는 기능을 하겠죠. 그래서 요거 하고요. 다음에 글 삭제하는 거, 글 삭제하는 거는 delete겠죠. 그래서 어, 해당 아이디만 갖고 디에이오로 가면 디에이오에서 뭘 해요? 삭제하는 거, 해당 아이디에 존재하는 글을 삭제하는 기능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수정하는 거, 그 다음에 삭제하는 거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진행을 하던 프로젝트 열어볼게요. 자, 요 밑에 있는 거 스프링 엠브이씨 보드, 요게 완성된 프로젝트고 우리가 수행하는 거가 요거죠. 그래서 여기서 음, 먼저 컨트롤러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컨트롤러 살펴봤고 이제 수정하면은 우리가 리스트 했었고요. 다음에 write view, write, 다음에 content view 지난 시간에 했었고, 자, 오늘 modify하고 다음에 reply가 아니라 응답이고 이거는 delete 삭제하는 거, 요 두 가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modify를 하고 post로 넘어온대요. 자, 그러면 content view에서 넘어오겠죠. 그래서 content view 글을 보는 와중에 수정을 하는 거겠죠. 그래서 content view view 화면을 잠시 보도록 할게요. 자, view 화면을 보니까 어, 수정하기 위해서 여기 submit을 누릅니다. 그러면 modify로 간다고 되어 있죠. 그죠? 그러면 modify 그리고 post 방식이네요. 그럼 여기에 해당하는 데이터가 다 post 방식으로 넘어올 것이고요. 어디로? modify 찾아서 그럼 request mapping에 modify를 찾아가겠죠. 그래서 여기로 들어올 겁니다. 자, 여기서 들어와서 뭘 하냐면 모델에다가 request 똑같이 담고요. 이 request 안에는 여기에 있는 모든 내용들이 다 들어있겠죠. 그죠? 자, 그리고 나서 command 객체. 자, b modify command 열어보니까 여기, 여기가 아직 우리가 구현을 안 했기 때문에 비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실행을 하고 그 다음에 redirect list로 간대요. 수정을 하고 나서 리스트로 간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할 일, 어, b modify command부터 만들어 나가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이제 할 텐데 우리가 기존에 했던 거하고 똑같이 map을 이용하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map에 string 타입일 거고 다음에 여기는 object 타입으로 바꾸요. 그 다음에 map, 자, 모델 넘어온 거 as map으로 받겠습니다. 자, 캐스팅을 네, 안 해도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map에서 HTTP 서, 어, HTTP servlet request 뽑아내겠습니다. Servlet request 음, map에서 get 해서 뽑아내면 되겠죠. 자, 키가 request고요. 자, 여기서 이제 H 서블, HTTP servlet request로 캐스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됐고요. 자, 그 다음에 하나씩 뽑아내면 되겠죠. String bid request get parameter bid. 자, 요것들은 다 어디서? content view에서 넘어오는 어, 어딨죠? 음, 요거 bname, btitle, bcontent 이런 내용들입니다. 비아이디하고 자, hidden으로 들어가 있죠. 그래서 요거의 이름 그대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 string bname, bname 주고요. 그 다음에 title, btitle은 btitle. 자, 다음에 bcontent. 자, request 객체로부터 다 얻었고요. 그 다음에 DAO, Data Access Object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디에이오는 new bd, 기존에 했던 거하고 구조가 똑같습니다. 자, 다음에 DAO 다음에 modify 해야 되는데 우리가 DAO 객체다가 아직 안 만들었겠죠. 그래서 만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요쯤에다 만들까요? 자, modify라고 method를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public 했고요. 자, 그러면 여기서 호출할 때 modify 호출하면 되겠죠. 예. 자, 됐습니다. 자, 근데 modify를 해요. 수정을 하는 건데 수정할 때 뭘 수정해요? 자, 이름하고 타이틀하고 컨텐츠를 수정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id 값 얘, 얘를 가지고 그 레코드를 다 얻어와서 수정을 해야 되니까 해당 레코드의 내용을 수정해야 되니까 얘네들을 다 같이 보낼게요. 그래서 bname, 그 다음에 btitle, 그 다음에 b content 다 넣어서 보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파라미터가 주어지니까 이쪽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맞춰줘야 되겠죠. 자, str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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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ring 타입으로 똑같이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됐고요. 자, 수정하는 거는 수정을 하고 나서 뭔가 받아오는 값은 없겠죠. 수정하고 끝이겠죠. 그래서 여기서 일단 작업은 서비스 객체의 작업은 끝날 수가 있겠고요. 자, 그 다음에 어디로 가야 돼요? 실제로 데이터베이스에 액세스를 해서 작업을 할 modify 어, method를 작업하러 가겠습니다.
자, 기존하고 똑같이 제이에스피하고 servlet 했던 제이디비, 저 디비씨피 이용해서 하고 J, 스프링 제이디비씨는 요 프로젝트가 끝나고 다음 시간에 알아볼 때 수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connection 객체, connection 객체를 얻어오겠습니다. 계속해서 반복된 내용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제 지금쯤이면 뭐 굉장히 수월하게 음, 작업을 해 나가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음, 이렇게 틀을 만들어 놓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connection 객체부터 구할게요. Connection, connection은 어디로부터? data source로부터 아이고, get connection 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string query는 음, 지정해 놓고요. 자, 그 다음에 prepared statement는 connection으로부터 어떻게 prepared query 던지면 되겠죠. 자, query 날립니다. Query는 어, 아이디하고 name하고 타이틀, 그 다음에 b contents를 이용해서 지금 우리가 수정을 하는 거죠. 그래서 update, update 엠브이씨 board에서 set을 하면 되겠죠. 자, b name은 좀 보기 좋게 띄고요. 자, 그 다음에 b title 됐고요. 그 다음에 b contents contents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아무거나 name하고 타이틀하고 컨텐츠 하면 되겠죠. 조건 걸어야겠죠. Where 네. where 비아이디는 이렇게 걸도록 하겠습니다. 자, query는 다 작성이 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prepared statement 이용해서 하나씩 set을 해주면 되겠죠. Set string 일 번 에다가 bid 예. 자, 이 번, 삼 번, 사 번, 네 번째. 자, bname 다음에 아, 요게 bname이죠. 첫 번째가 bname, 두 번째가 btitle, 다음에 bcontents, 다음에 where절에 있는 게 이게 비아이디겠죠.
음. 자, 근데 아이디는 int형이니까 요거 어, integer parsing을 해주겠습니다. parseInt로 음, 이렇게 해주면 integer로 들어갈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set string이 아니라 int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하면 다 됐고요. 자, 그 다음에 execute로 날려야 되겠죠. 그래서 prepared statement 점 execute update니까 execute update, 예, 이렇게 하고요. 자, 반환형이 보니까 int예요. 그래서 int형을 하나 받아줄게요. int rn으로 할까요? result number라고 해서 rn으로 하시겠습니다. 자, 하나가 다 업데이트 되니까 요게 일이 나중에 반환이 될 것입니다. 자, 그러고 나서 음, 작업은 예, 이렇게 하면 끝났고, 자, final에 가서 자원 해제하는 작업 해줘야겠죠. 자, if 만약에 prepared statement가 뭐가 아니면 null이 아니면 prepared state prepared statement close, 다음에 또 뭐 connection connection이 null이 아니면 connection도 해제해 주고요. 자, 얘는 필요 없겠네요. 네, 되겠죠. 그래서 자원 해제하는 것까지 다 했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 수정을 하고 수정한 다음에 다시 컨트롤러 가볼게요. 컨트롤러 가서 수정한 다음에 리스트로 오네요. 자, 그럼 여기서 한번 수정하는 거 실행을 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잠깐, 잠깐 말씀드렸듯이 지금은 번거롭게 작업을 다 하고 있는데 스프링의 제이디비씨를 이용하면 이런 것들 굉장히 간단하게 한 방에 그냥 해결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때까지는 지금은 어, 스프링의 전체적인 구조, 틀을 알아보는 어, 학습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존에 있던 여러분이 알고 있던 스, 저 제이비씨하고 아 저기 제이에스피하고 servlet 기법 이용해서 그대로 틀만 바꿔서 한번 작업을 해보고 있습니다. 자, 리스트. 자, 만약에 수정을 한다. 자, 클릭하고요. 어, 수정. 자, 여기다가 제목이라고 제가 이렇게 해볼게요. 네, 내용. 자, 얘도 홍길자로 이렇게 하고 수정. 자, 수정이 제대로 됐네요. 예, 이렇게 해서 수정은 제대로 된 거 확인했습니다. 다시 제목입니다 하고 홍길동으로 하면 예, 수정 됐습니다. 자, 히트수 제대로 올라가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할 거, 오늘 또 할 게 뭐였냐면 수정하는 거 하고 삭제하는 거 delete죠. 그래서 delete도 마찬가지로 구조는 똑같아요. 컨트롤러에서 받고 그것을 어, 서비스 객체에 넘기고 그것을 디에이오로 넘겨서 작업을 하는 거 똑같습니다. 자, 그러면 와서 먼저 컨트롤러서부터 또 시작하면 되겠죠. 컨트롤러 중에 delete를 우리가 예, 만들어 놨죠. 자, 그러면 b delete command 열어야 되겠죠. 자, 잠시 닫고요. 자, delete가 어디서 오냐면 content view에서 여기서 삭제 여기 있죠. 그죠? 그리고 하이퍼링크 delete 해서 id, id 값이 올 겁니다. 그럼 그 id 값에 해당하는 게시물을 다 삭제해 버리면 되겠죠. 그래서 delete로 오는 거. 그래서 컨트롤러에서 받을 때도 요청 경로를 요청 경로를 delete로 받았고요. 다음에 이 안에 있는 내용 뭐 다 똑같아요. 나, 그 기존에 했던 것들하고. 자, b delete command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를 이제 우리 또 구현을 해줘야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이것도 예전에 했던 거 동일하게 할게요. String object로 받고요. 네. Model as map 네, 이렇게 받고요. 그 다음에 http servlet request는 map 점 get 이렇게 받으면 되겠죠. 자, 캐스팅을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캐스팅 해주고요. 네, 됐습니다. 그 다음에 string bid id 하나 넘어오겠죠. 그래서 request 뭐 get parameter bid 자, 이렇게 해주고요. DAO 객체 하나 만들어야겠죠. 그래서 D DAO 객체를 만들어 주고요. new 비디에이오 자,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DAO 객체 한번 열어볼게요. 네, 자, 자, DAO 객체에서 delete라는 method를 이용하도록 할 텐데 이 method가 없겠죠. 그래서 method 만들어 줄게요. 맨 끝에다 만들어 줄게요. 음. Public 어, 뭔가요? 음. Public void delete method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할 때 bid 하나 같이 넣어서 전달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받을 때도 string str id라고 받겠습니다. 음, 되겠죠?
자, 그러면 서비스 객체의 작업도 다 끝난 것 같아요. delete 하고 나서 컨트롤러 보니까 뭐 받아올 건 없는 것 같아요. 그죠? delete 하고 나서 받을 거 없겠죠, 당연히. 그러면 리스트로 그냥 가면 돼요. 리스트 가서 해당 글이, 해당 목록의 글이 삭제가 됐는지만 확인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무슨 작업? DAO 객체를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delete method. 자, 우선 기존에 작업했던 거 똑같이 connection, connection 객체 있어야 될 것 같고요. 디비에 접속해야 되니까. 그 다음에 prepared statement. 자, try문 이용해서 catch. 음, e print stack trace. 자, final의 자원 해제하는 부분. try 들어가서 이 print stack, 예, 이렇게 되겠죠. 자, try 먼저 이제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자, connection 객체. 뭐 하도 많이 해서 이제 금방 여러분이 하실 수 있겠죠. 자, query문 다음에 prepared statement connection 점 prepared statement에다가 query 넣어주면 될 것 같고요. 자, query 이제 하나 날리겠습니다. 지우는 거니까 delete, 다음에 어디로부터? 엠브이씨 board로부터. 자, 조건을 다 지우면 안 되죠. 그래서 where bid는 네, 물음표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자, 다음에 set을 해줘야 되겠죠. pre statement로부터 set을 해줍니다. set int, 자, 일 번 에다가 뭐를 strpid를 주면 되는데, 자, int형이죠. 그래서 parsing 해줘야겠죠. integer 점 parse int. 네, 이렇게 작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음, 됐고요. 자, 다음에 query를 직접 날려야 되니까 prepared statement execute만 해주면 되겠죠. 자, 이것도 하나 받을게요.
음, 되겠죠. 그러면 작업 다 끝난 것 같고 이제 자원 해제만 하면 되겠죠. Free statement부터 만약에 이게 null이 아니면 close, 이번에는 connection. 네, 됐습니다. 자, 그러면 삭제하는 거 한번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글 작성 하나 더 해볼게요. 해놓고 할게요. 자, 됐고요. 자, 여기서 요 글을 한번 삭제해 보도록 할게요. 삭제. 자, 삭제된 거 확인되시겠죠? 자, 그 다음에 글 작성 또 한번 해볼게요. 이름, 제목, 음. 자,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삭제해 볼게요. 삭제하면 네, 삭제까지 가능한 거 확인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한 내용 지난 시간에 했던 거하고 그 구조는 똑같으니까 여러분이 쉽게 쉽게 따라 하셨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한번 쭉 보시고 어, 마무리를 지어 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reply 답변하는 것까지 해서 이렇게 기본적인 스프링 구조를 이용한 MVC 게시판은 마무리를 짓고요. 요 예제를 통해서 제가 몇 번 말씀드렸는데 요 예제를 통해서 어, JDBC 다음 시간서부터 어, JDBC 스프링 JDBC 우리가 한번 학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